원래 현직 대통령이 쿠데타를 하면 성공해야 맞아요. 성공을 했으면 그러면 무슨 일이 빚어졌냐 하면 다시 검찰 독재가 연장되면서 지금까지보다 더 노골적인 독재가 이루어지고 그게 결국은 민중의 저항에 부딪혀서 오공이 무너지거나 이런 것처럼 무너지고 나서 그 다음에 대대적인 진상규명과 역사 바로 세우기 이런 작업이 들어가서 뭐 일망타진되는 이런 수순으로 갔으면 지금하고 양상이 달라요. 근데 이거는 친위 쿠데타인데 실패하고 그리고 윤석열 혼자 달랑 잡혀갔어요. 그리고 그 공범과 잔당들이 다 막 법원, 검찰, 뭐 무슨 뭐 교도소, 뭐 무슨 행정부, 경찰 할 것 없이 윤석열의 친위 쿠데타에 가담했거나 방조했거나 이런 공범 추종자들이 다 정당의 여당까지 다 깔려있는 상황에서 처음에 윤석열 하나 잡혀갔고
네. 네.
네.
공적 마인드라고는 1도 없는 사람이 대통령이 됐다고 그랬잖아요. 대통령이 되고 나서도 모든 대통령실의 참모 조직이나 이런 거를 자기 수족처럼 부릴 사람을 갖다 놓고 사병처럼 쓰고 그리고 장모 성사건 처리하는데 그거 물어보고 김건희도 통화를 하고 윤석열도 통화를 하고 이런 양상들이 이렇게 드러나는 것도 이게 성공한 쿠데타였으면 안 드러났을 거고요.
사유화한 거죠. 네. 네.
되게 이상한 사건이에요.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게.